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기온이 아주 많이 떨어졌는데요. 귀마개를 할 정도로 너무 추운 그런 날인데 그래도 하우스 안은 그나마 온풍기가 돌아가가지고 어, 조금 따뜻한 그런 느낌은 받지만 입김이 나올 정도로 춥습니다. 그런 추운 가운데도 이렇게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건강하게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 어제 물을 주고 가서 약간 걱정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어, 하우스 같은 경우는 난방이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어, 겨울을 어렵지는 않게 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꼭 물을 줄 때는 꼭 일기예보를 살피셔 가지고 영하로 많이 떨어지는 그런 시기에는 물을 주지 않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이래서 내가 널 포기하지 못하는 다육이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참 겨울만 오면 어, 다른 다육이들도 다 예쁘지만 오늘 소개하는 다육이 같은 경우는 더 왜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지 아마 고운 색감 때문에 더 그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참 키우기도 쉽고 가격대도 그렇게 높지 않은 그런 다육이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다육이 관리를 이제는 모든 분들이 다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다육이를 키우신 지 아주 오래된 분들만 이제 남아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혹시나 어, 다육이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서 어, 처음 구입할 때 이런 다육이 위주로 구입한다 그러면 아, 겨울 동안 아, 봄까지 예쁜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음, 몇몇 품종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그 첫 번째 다육이 같은 경우는 춥스 철화입니다. 참 예쁜 그런 품종이고요. 어, 이렇게 철화를 싫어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징그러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멀리서 보면 멀리 산 위에 어, 이렇게 서 있는 그런 나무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춥스 같은 경우는 생얼로 이렇게 얼굴이 솜털이 생기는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고요. 매끌매끌한 다육이는 아니고 만지면 약간 보들보들한 느낌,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건강하게 자라면 다 만졌을 때 단단한 느낌이 들고요. 겨울에도 잘 자라는 그런 품종입니다. 어제 물을 주고 갔습니다. 어제 물을 주고 왔는데 이렇게 만져보면 아주 단단한 거를 어, 느낄 수 있고요. 뿌리가 아마 건강한 상태고 지금 성장이 워낙 빠른 그런 품종이다 보니까 아래까지 이렇게 철화 수형이 내려온 그런 모습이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철화가 풀린 모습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꼭 꽃다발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음, 성장을 할 때는 이런 연두색빛 얼굴을 보여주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어, 겨울이 지나면 봄까지 이렇게 붉은 얼굴로 더 정열적인 얼굴로 변해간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 춥스 같은 경우, 춥스 철화 같은 경우는 어, 전천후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겨울에도 잘 자라고 여름에도 강인한 다육입니다. 중간중간에 잎이 많이 말라갔는데 그 잎 제거만 해주면 또 새순이 나와가지고 어, 메꿔주는 그런 풍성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고요.
겨울 같을 때도 어, 물을 주면서 키우는데 일월 중순서부터 이월 말까지는 좀 단수를 시킬 필요성은 있고요. 분갈이를 하기가 좀 힘든 다육입니다. 이 라울처럼 줄기가 이렇게 길어지는, 길어져서 어, 분갈이하기가 힘든 게 아니라 너무 성장이 잘 돼 가지고 밑부분까지 철화가 수형이 내려오게 되면 나중에 분갈이를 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다육이를 처음 키우거나 철화에, 철화를 키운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내려오기 전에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리는 다육이 같은 경우는 옆에 있는 친구죠. 러우 철화입니다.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참 철화를 좋아하는데요. 철화 같은 경우는 어, 수형 만들기도 재밌고 시간이 지나면 꼭 나무, 꽃나무 같은 그런 느낌을 줘서 저는 참 좋아합니다. 이 러우 철화 같은 경우도 어, 춥스 철화만큼 겨울에 또 성장을 잘 하는 그런 품종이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어제 물을 줬습니다. 단단합니다. 말랑말랑한 상태였을 때 물을 줬는데 물을 끌어올리는 걸로 봐서는 겨울에도 뿌리가 아직까지 잠에 들어가지 않은 상태라고 할 수 있고요. 지금 어, 사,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핑크빛으로 단풍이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중간중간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손이 좀 많이 갑니다. 중간중간에 잎이 마르, 마르기 때문에 어, 그대로 두게 되면 지저분한 얼굴 때문에 이 예쁜 모습을 그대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어, 물을 굶기지 않는 게 좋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일월 말부터 이월까지는 단수를 하고 그 여름 같은 경우는 어, 팔월 정도만 단수를 해, 단수를 하면서 키운다 그러면 크게 손이 많이 가지 않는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다육이 모두 베란다에서도 잘 자라는 다육이고요. 이 춥스 같은 경우는 베란다에서도 진짜 잘 자라는 다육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다육이만큼은 아마 모든 매니아분들이 하나쯤은 다 키울 수, 키우고 있지 않을까 합니다. 세 번째 다육이 같은 경우는 레티지아 철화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참 수형이 예쁜 그런 품종이고요. 이 레티지아 같은 경우는 공중뿌리가 잘 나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너무 굶겨버리면 중간중간에 잎이 잎마름이 아주 심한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레티지아 같은 경우는 음지에서도 잘 자라는 다육이긴 하지만 음지에서 키울 경우 이런 색감을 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어, 성장은 잘하지만 예쁜 색감을 보기는 힘들다라는 말씀이고요. 어느 정도 이런 색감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어, 햇살이 한 세네 시간은 들어오는 공간에서 키워야지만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레티지아 철화 같은 경우는 음, 초록빛 얼굴이, 초록빛 얼굴을 가지고 있을 때도 예쁘지만 이렇게 정열적인 붉은빛 얼굴을 보였을 때도 참, 어, 시선을 그대로 사로잡는 매력적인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레티지아 철화는 국민 다육이 일종으로 성장이 아주 빠르고, 어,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해 가지고 아마 구입하는 데는 크게 부담 없이, 어, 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세 가지 품종 모두 아주 오랫동안 키울 수 있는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레티지아 철화 같은 경우는 공중뿌리가 많이 난다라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간중간에 뿌리를 많이 제거를 해줘야지만 이 나중에 이 화분 속 안쪽에 있는 뿌리가 어, 성장을 하는데 방해를 받지 않습니다. 이 대부분 레티지아 철화 같은 경우는 초록빛 얼굴을 많이 볼 텐데요. 이 기온이, 기온차가 많이 나는 베란다에서 겨울을 날 때는 아마 이런 모습을 충분히 볼 수 있을 거라고 조심스럽게 세-, 어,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뿌리를 건드릴 때는 이 레티지아 같은 경우는 과감하게 뿌리를 자르기보다는, 어, 죽은 뿌리만 제거를 하고, 어, 분갈이를 해주는데, 분갈이를 해주는데 상토 비율을 좀 높여서 해줄 필요성은 있습니다. 이 레티지아 철화 같은 경우는 한번 줄기가 나이를 먹기 시작하면 성장세가 아주 급격하게 떨어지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어, 꾸준하게 상토 비율을 높여 가지고 일 년마다 분갈이를 해준다 그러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십 년 이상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품종 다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냐면 이 춥스 같은 경우는 한 네 살 정도 된 것 같고요. 이 러브철화 같은 경우는 세 살, 이 레티지아 철화 같은 경우도 네 살 정도 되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이렇게 보면 아직까지도 건강하고 풍성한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죠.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아마, 어, 국민 다육이라고 충분히 불릴 만큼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았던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이, 이 다육이를 처음 시작하거나 강렬한 색감을 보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세 가지 다육이를 꼭 키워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다육이는 누다입니다. 제가 매번 누다는, 어, 소개를 많이 해드리는데요. 이 깍지벌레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꺼려하는, 그리고 단풍이 들어가기까지가 그렇게 예쁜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이 누다를, 누다에 관심이 없는 분들이 많은데, 이 누다 같은 경우는 자구도 많이 나오고 지금 완벽하게 단풍이 들어가는 모습은 아니지만 수형을 만들기도 아주 재밌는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다육이 같은 경우는 대략 한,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키웠을 법한 그런 얼굴이고요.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단풍이 진하게 들 때는 지금 모습을 보면 이게 한, 어, 사 년에서 오 년 사이에 있는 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줄기가 참 매력적인 품종이고요. 이 국민 다육이 같은 경우는 줄기가 마-, 시-, 나이가 먹기 시작하면 이 부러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분갈이를 할 때는 좀 조심해서 분갈이를 할 필요성은 있고요. 지금 이 색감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대략적으로 한 삼 년 정도는 키워야 되는데, 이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어, 대략적으로, 음, 키우는데 손이 많이 가지는 않습니다. 어, 분갈이만 일 년마다 분갈이를 해준다 그러면 이런 색감을 아주 오랫동안 볼 수 있고요. 지금 이 다육이 같은 경우는 분갈이를 하면서 줄기가 부러져 가지고 이 두 군데로 나눠 심었는데 좀 아까운 다육이입니다. 지금 칠 년 정도 제가 키우고 있는데 이만큼 음, 생명력이 아주 강해서 오랫동안 다육이와 같이 동고동락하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는 오늘 소개해드린 이 네 개의 다육이 같은 경우는 꼭 한번은 키워보고, 키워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 같은 경우도 이래서 참 포기가 안 되는 다육이라는 식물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이 겨울만 되면 여름에 시들거렸던 그런, 어, 다육이에 대한 열정들이 다시 예, 샘솟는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예, 이래서 포기가 안 되는 다육이 몇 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겨울철에 참 식물에게 손이 많이 가지 않는 그런 계절입니다. 그렇지만 이 다육이 같은 경우는 더 예쁘고 더 강렬한 색감을 보여주기 때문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어, 잎, 이 잎이 큰 그런 다육이, 잎이 큰 그런 식물들한테 많이 관심을 가지는데 이 다육이도 한번, 어, 관심을 가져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